아이고, 맛있어요. 많이 잘 잤어요? 아이고, 잘 먹네. 배고팠구나. 뭐야 이거? 아, 귀여워. 일어나. 밥 더 먹고 싶어요. 형이 밥 줄게. 저리 방으로 가자. 이리 나와. 아이고, 잘한다. 밥 먹으러 가자. 뭐냐, 뭐니 방으로 가자. 이리 와. 이리 와. 뭐냐, 여기 있다. 여기 있네. 여기 맘마 있네. 왜 이렇게 잘해요? 뭐니 이리 와, 이리 와. 뭐냐, 뭐냐, 맘마 먹어. 일로 와. 뭐냐, 뭐냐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잘 먹어. 자, 오늘은 머니와 병원을 가서 어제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건강검진을 좀 해보고요. 그리고 아직 1차 접종을 안 했기 때문에 1차 접종을 수의사님께 물어보고, 그래서 시기를 정하든지 아니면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머니가 어제 왔을 때보다는 굉장히 많이 적응을 한 상태고요. 아까 변도 봤는데 변도 좋고 소변도 잘 보고, 그리고 약간 고양이가 안정적일 때 한다는 그루밍도 아까 그루밍도 했고요. 지금도 아까 저 이제 오뎅꼬치를 가지고도 재밌게 놀고 이것저것. <laughs> 나왔네요. 아이고, 이제 안 무서워요? 이제 형 안 무서워요? 자, 이제 머니를 여기 이동 가방에다 집어넣고 병원을 가겠습니다. 이리 와, 형한테 와. 어이. 아이고 이뻐요. 아이고 이뻐요. <laughs> 자, 저기 집어넣고. 야, 머니야, 여기 조금만 있어. 알았지? 형이랑 금방 가자. 자, 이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